이제 다음 장소는 어디인지 정도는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실례했군. 너희에게 임무를 설명해줄 가치가 있을지 고민하던 참이었어.
허, 나 서운해지려고 해. 기대에 못 미치는 자식일수록 더 품어야 된다는 거 몰라?
간곡히 부탁하건대 이번만큼은 망신을 시켜주지 않으면 좋겠어. 오합지졸을 데리고 소풍 가는 교사로 보이고 싶진 않으니까. 특히 우리 로지온에겐 기대가 더욱 커. 이번엔 훌륭한 가이드가 되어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응? 내가 대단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모르는 곳까지 가이드하기에는.
걱정 마. 익숙하다 못해 친숙한 곳일 테니 돈에 잠길 수도 말라 죽을 수도 있는 환락의 둥지 제이사다.
뭐, 이참에 한탕 두둑하게 챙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야, 도착하면 아무나 깨워라.
공교롭게도 이번엔 지부 앞까지 모셔다 두진 못하게 되었습니다, 손님. 카론, 정차.
어.
카론,
정차가 뭐야?
멈추란 뜻이다.
멈추는 건 빨간색. 카론이 맛없어하는 빨간색.
힘이 넘치는 건 좋군. 내려.
목적지까지는 한참 남았던데. 아, 택시를 불러줄 건가요?
파우스트 씨가 자세히 설명해주겠지만 이번엔 지난번 임무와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단테. 왜냐하면 이번엔 황금가지를 탈환해야 할 곳은 카지노의 지하니까.
설마 저 골목 한가운데에 있는 번쩍번쩍한 건물들인가?
그래, 저것들 중 하나다.
지난번 잠입했던 로보토미 지부는 오랫동안 방치된 곳이었죠.
그럼 그게 특수한 경우였다는 뜻인가요?
이렇게 보면 머리를 굴릴 줄 아는 직원이 없는 것도 아닌데 이전 작전은 왜 그렇게 무참하게 망쳤을까? 황금가지는 많은 기술이 응축된 강력한 에너지원이다. 강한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돈과 사람들을 불러오고 순식간에 그 위에 문명이 생겨버리지.
그렇기에 이후로 방문할 곳도 다른 집단들이 자리를 메우고 있을 가능성이 크죠. 또한 카지노 외에 온갖 곳들을 방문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처음 임무는 비교적 쉬운 편이었다는 뜻이기도 하지. 멋들어지게 실패해버렸지만.
모르지. 단테나 우리나 받던 기간은 별반 차이가 없으니까. 뭐라 그랬지? 림버스 컴퍼니에 입사한 걸 환영한다. 나는 안내자 베르길리우스라고 하지. 라면서? <laughs> 방금 되게 잘 따라하지 않았어?
그러고 보니 무게를 엄청 잡긴 했지. 입사하자마자 퇴직원을 내도 되는지 물어볼 뻔했다니까.
무슨 소리요? 그것은 역사적인 날이었지. 특색 해결사 붉은 시선의 부름을 받는다는 건 정말이지 영광스러운...
그래도 한 명 정도는 팬이 있었나 봐.
<laughs> 그러게나 말이야.
다들 말이 필요 이상으로 많군. 버스 안에서의 세 번째 규칙을 만들고 싶게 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그 직원들끼리 상사 욕 좀 할 수 있지. 되게 째째하네.
다음엔 째째한 내가 듣지 못하는 곳에서 해줬으면 좋겠어. 난 보기보다 상처를 잘 받거든. 다들 이만 하차하지. 이번엔 부디 황금가지를 든 채로 만나게 되면 좋겠군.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떻게 할 건데?
혹시 모르지. 카론이 갑자기 개폐 버튼을 잊어버려서 문이 안 열리게 된다던가.
버튼, 빨간색. 맛없는 색이야.
이거 순 미친놈.
네, 뭐.
네모가 뭔데?
내리자 머저리들 이란 뜻이다.